이 번입니다. 원 위에 있는 점 A하고 B를 연결하시면 요걸 바로 호라고 부르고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원 위에 있는 점 D를 호의 양끝의 점과 연결을 하시면은 자, 바로 요 생기는 요 각을 호 에이비의 원주각이라고 부르는 거예요. 그래서 요 각을 호 에이비, 호 에이비는 기호로 이렇게 써요. 호 에이비의 원주각. 그리고 자, 호 에이비와 그 원 위에 있는 또 다른 점 C를 이렇게 연결하잖아. 그래서 생기는 바로 요 각도 호 에이비의 원주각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한 호에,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무조건 같다고 했죠. 그래서 y는 사십오 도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걸 다 지우시고 이걸 이제 다 지워요. 자, 이번에는 거꾸로 생각하는 거야. 자, D와 C를 연결을 합니다. 그러면 요거는 호 디씨가 되는 거고, 이때 원 위에 있는 점 A하고 연결을 하는 거야. 호의 양끝에 있는 디씨와. 그러면 요 생기는 요 각 있죠. 자, 요 각을 호 씨디의, 호 씨디의 원주각이 되는 거야, 이제. 그 다음에 여기 B하고 D하고 C하고 또 이렇게 연결하시면은 바로 요 육십 도도 호 씨디의 원주각이 되는 거죠. 그럼 여기에서 요 X는 육십 도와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번입니다. 자, 이 번은 조금 그림이 복잡하네. 자, 이 번도 한번 잘 봅시다. 이 번은 그림을 좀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. 먼저, 자, 여기 A와 B를 연결을 하면, 자, 요거를 호 에이비라고 하고, 원 위에 있는 점 P와 그 호 에이비의 양끝점과 연결하면 이때 요거는 호 에이비의 원주각이 되는 거고, 그게 이제 삼십 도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원의 중심과 호 에이비의 양끝의 점과 연결을 하시면은, 자, 요게 바로 중심각이 되는 건데, 자, 중심각은 그 호의 원주각인 삼십오 도의 두 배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삼십오 도의 두 배니까 칠십 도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한편 B와 C를 연결하면 호 비씨가 완성이 되고, 그 다음에 원 위에 있는 점 R과 그 호 비씨의 양끝점과 연결하시면은, 자, 요 사십오 도가 바로 호 비씨의 원주각입니다. 자, 원주각인데, 자, 호 비씨 역시 원의 중심과 요렇게 연결을 하시면은 바로 여기가 호 비씨의 중심각이 되는 거고, 그 중심각은 원주각 사십오 도의 두 배다.
두 배다. 그래서 구십 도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므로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y의 크기를 알 수가 있어요. 자, y의 크기는 칠십 도와 구십 도의 합인 백육십 도가 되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지우고 이제 x 구할 차례죠. 어우, 뭐야. 자, y는 백육십 도. 자, 그러면 아, 여기 x는 간단합니다. 자, 여기 a와 c를 연결하시면은 자, 요게 이제 호가 되는 거고, 원의 중심과 그 호의 양끝에를 연결하시면은 요게 이제 중심각이 되는 거고, 중심각이 백육십 도란 거를 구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원 위에 있는 점 Q와 그 호 에이씨의 양끝점과 요렇게 연결하시면은 바로 요 X의 크기는 요 놈은 호 에이씨의 원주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자, 따라서 중심각에다가 이분의 일을 곱해주시면은 절반, 그게 바로 X가 되겠다. 그래서 X는 백육십의 절반인 팔십 도가 될 것입니다.